같이 들었으니까 막 이정현의 노래. 북한은 일단 어디 사세요라는 말이 없어요.
응. 와, 진짜 생존이다.
뭘 말해도 그냥 뚜두다 하라는 거야.
궁금하긴 궁금해. <laughs> 그거에 자부심 있어.
그러네. 음.
나주 임씨거든요. 나는 정체성의 혼란이라는 게 나한테 다가오지가 않는 거야.
음. 너네 올 때 절대 중국말 하지 마 이러는 거야.
여기 이렇게 내려갈 수도 있다, 여기는? 신기해라. 여기 이렇게 내려갈 수도 있어. 안녕하세요. 새른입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
북한댁 사랑방의 북한댁입니다.
안녕하세요.
네.
새른입니다. 촬영하면서 이제 알게 됐어요.
네. 근데 또 너무 동갑내기라서 바로 우리는 말하지 않아도 알아. 막 이런 거야.
맞아. 근데 진짜 동갑내기의 힘인 것 같아요, 그게.
<laughs> 그러니까 그거는 진짜 어느 나라나 다 똑같아.
똑같아.
나랑 나이가 같다? 이거 하나만으로도 뭔가 다 아는 느낌.
응. 맞아.
<laughs> 근데 아나운서 출신이면 번역으로 하는 걸로 한 거예요? 중국어? 정말?
한국 방송사 이제 아나운서로 이제 출발을 했어요.
응, 응.
근데 방송사에서 일을 하면서 아나운서 일을 하면서 이제 몇 년 정도 커리어를 쌓고 나서 내가 좋아하는 일을 오래 하려면은 뭔가 하나 더 필요하겠다. 근데 이제 제가 중국어 중국학과를 졸업했거든요.
아,
학부를.
어, 어, 응,
그 학생 때부터 중국어로 진행을 하면은 정말 좋겠다. 무대 서는 게 원래 꿈이었고 아기 때부터.
음, 음, 음,
그러면 중국어로도 진행하면 내가 좀 경쟁력이 있겠다 싶어가지고 통역번역대학원에 또 들어가요.
음.
이제 공부를 또 빡세게 해가지고 일을 하면서 방송 진행을 하면서 정말 치열하게 했어요.
아, 아무튼 우리나라 사람들 치열합니다.
진짜 공부 진짜.
너무 치열하게 살아.
생방송 오전 생방송 끝나면 밥 먹고 바로 뛰어가서 이제 거기 수업 듣고 공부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합격을 다행히 너무 감사하게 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일하면서 조금 더 제가 원하는 조금 더 넓고 큰 무대에 설 수 있게 됐죠.
아, 음, 음.
중국 언어 덕분에.
그러니까. 본인이 배웠던 전공을 살려가지고
그렇죠. 저는 완전 전공을 아주 100% 살리는 경우죠.
너무 좋네요, 그러면.
<laughs> 그거에 자부심 있어. 내 전공 굉장히 잘 살렸다.
영어를 많이 배우려고 하잖아요.
맞아요.
중국어를 선택하게 된 이유가 있어요?
학부로 들어가요. 인문학부로.
음, 음,
그 다음에 2학년 때 이제 세부 전공을 정한단 말이에요.
음,
영어, 중국어, 일어, 철학 다 들어가 있어. 같이 학부에.
음,
그래서 나는 영어 아니면 중국어 하려고 했는데 영어는 지겨웠어, 이제. 중고등학교 때 정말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너무 오래 해가지고 문법이나 어법 이거 질려버린 거야. 그 다음에 이제 고등학교 2학년 때 제2 외국어가 중국어였어요.
음,
우린 문과였기 때문에 중국어 배웠거든요.
어,
그래가지고 이제 중국어학과 가야 되겠다. 니하오밖에 모르지만.
네.
그래가지고 이제 1학년 때 열심히 또 공부를 했지. 학원을 따로 다니면서. 그래가지고 2학년 때 중국어 중국학과에 가게 된 거예요.
어,
그리고 다들 중국이 뜬다, 중국이 뜬다 맨날 그랬어. 우리 때부터.
아, 진짜?
<laughs> 맨날 한국이 바로 옆이니까.
우리나라 사람이랑 만나고 북한 사람이랑 만나면 초면에 인사하는 거 있잖아요. 그게 조금 다르거든요.
어,
처음에는 어떻게 인사를 먼저 쳐요? 아, 물론 알긴 하지만, 그래도 직접적으로 이것을 태어난 사람 이야기 해주면 조금 더, 난 북쪽에 또 이야기 해주고, 업무적으로 만나지 않아도, 보통 만날 때.
초면에 인사할 때 너무 좋아, 너무 좋아 이런 거. 안 와도 처음 만날 때 안녕하세요.
그래서 여기 어디 사세요?
어, <laughs> 어디 사세요?
이게 같은 동네 살면은 왠지 친근하니까.
그래요?
친근함을 높이기 위한 그런 말들.
맞아, 맞아.
가까이 좀 살면, 아, 나 거기 가봤는데. 나 거기 아는데.
어, 그렇게.
그러면서 이제 음식으로 점점 말 트고 이러면서 이제 조금씩 가까워지는 거죠.
어, 어,
아니면 할 말이 없으니까 서로에게 모르니까 서로에 대해서 알 수 있는 이런 거를 하나 두 개씩 넓혀간다?
음,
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.
음, 음.
북한은 어떤데요?
북한은 일단 어디 사세요라는 말이 없어요.
응. 어디 오!
왜냐? 어디 사세요라는 말이 필요 없는 이유가 북한에는 이동의 자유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그 지역 사람들은 다 그냥 그 지역에서 사는 거예요. 그리고 굳이, 응.
다른 동네로 뭐 이사 못 가요?
그리고 굳이 어디 사세요라는 <laughs> 물어볼 필요가 없는 거야. 근데 나 여기 오니까 어디 사세요를 되게 많이 물어보는 거야.
아니, 근데 이동을 안 해도 물어볼 수는 있잖아.
응. 어디 사세요? 그냥 청주 사람이면 청주 사람이고 거의 다 아니까. 근데 우리나라는 워낙에 거주 이전의 자유가 있으니까 지방 사람이 서울에 살 수도 있고 서울 사람이 뭐 부산, 그래서 조금 뭔가
어, 오! 그리고 고향이 어디냐 많이 물어보고, 우리는.
그렇게 물어보잖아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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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근데 일단 고향이 어디냐라는 말이 별로 없고 어디 사세요라는 말을 거의 잘 안 해요.
그리고 다른 지역 사람을 만날 일도 없겠구나, 많이.
응, 응. 그러니까 응, 응.
잘 우리 집 저 사람만 만나니까 물어볼 이유가 없겠구나.
굳이 물어보는 사람들이 국한돼 있는 게 역 앞에 숙박해야 되는 사람들. 그 사람들은 역에서 이렇게 숙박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렇게 물어보는 거고, 어디 사세요?
어, 어.
물어보는 것보다는 몇 살이에요를 먼저 물어봐. 근데 우리나라 몇 살이에요? 물어보면은 좀 실례잖아.
근데 지금은 실례지. 옛날엔 많이 물어봤지.
아, 진짜?
많이 물어봤는데 이제 지금은 이제 조금 조심스럽게 물어봐요.
음, 그러니까.
그 궁금하긴 궁금해.
어,
궁금하긴 궁금해. <laughs>
근데 일단, 아니면 몇 년생이세요?
몇 학번이냐고 물어보든가.
이런 식으로.
그렇지, 몇 년생이세요?
어.
물어보고, 물어보긴 물어봐.
근데 이제 북한 사람들은 만나면 무조건 몇 살이에요? 그래서 언니인지 오빠인지 위인지 아래인지를 딱 이렇게 서열을 정하고 그다음부터 말을 뭐 존댓말을 쓸 건지 반말을 할 건지 이렇게 트는 거예요.
어, 어, 어. 이건 똑같네. 아, 어, 어.
근데 우리나라도 몇 살이에요? 그렇게 물어봤었구나. 아, 원래는 안 물어보는 줄 알았어. 처음부터.
너무 많이 물어보는데, 그것부터 물어보는데, 우리는 해외하고도 많이 소통을 하잖아요.
어, 음,
그러니까 해외 사람들이 이거를 되게 이상하게 생각하, 왜 나이를 물어보, 나이가 뭐가 중요하다고 왜 나이를 물어보지? 이런 문화의 교류를 많이 하다 보니까, 맞아, 나이 중요하지 않지.
어, 귀엽고.
나이 굳이 물어볼 필요 없지. 이런 문화가 이제 많이 확산되면서 안 물어보는 거지.
음,
다들 되게 궁금해한다고.
음.
<laughs> 똑같이 궁금해하는 거 똑같아.
아, 어, 그렇고.
한국에 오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?
아, 탈북을 한 지는 뭐 24년 정도 됐고, 한국에 온 지는 지금 18년째예요. 그런
그래서 우리가 좀 전에 대화를 할 때도 이런 느낌으로 했잖아요.
응, 응.
이게 이제 비단 하나 씨의 경우만 그런 게 아니라 해외에서 오래 산 분들, 그 다음에 한국에 온 지 오래된 외국인 분들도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.
음, 음,
저도 이제 직업적으로 이제 그런 분들 많이 만나게 되거든요.
음,
예를 들면은 한국에서 오래 산 중국인, 아니면 중국에서 오래 산 한국인, 아니면 조선족 분들, 그 다음에 한국에서 나고 자란 화교분들 있죠.
음,
이런 분들이 이제 다 저랑 통역번역 대학원에서 같이 공부하던 분들이었어요.
어,
그냥 보면은 얼굴 생긴 거 똑같고 발음이 완전히 한국인 발음이고, 그래서 말을 안 하면은 절대 몰라.
음,
그 사람이 뭐 화교인지 조선족인지 한국인인지 중국인인지 아예 모를 거야. 그 정도로 이개 국어를 다 잘하니까. 근데 이제 얘기를 들어보면 정체성에 약간 혼란을 겪는 분들이 많다는 걸 알았어요. 나는 정체성의 혼란이라는 게 나한테 다가오지가 않는 거야.
음. 그렇지.
나는 대대로 여기 살아서 나는 대대로 그 시조가 고려장군 임비님이라고 <laughs> 대대로 여기서 살았어.
<laughs>
어디 간 적이 없어. 저는요.
음.
나주 임씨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런 느낌을 느껴본 적이 없는데 총번역 대학원 가고 중국 왔다 갔다 하면서 일을 하면서 아, 이런 정체성의 혼란을 겪는 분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구나.
음.
되게 많다는 걸 그때 아는 거야.
우리가 아무리 한 뱃속에서 자라도 만약에 70년 동안 형제가 갈라져 산다고 해도 살아온 습관, 생활 방식 다 다르니까 만나도 이게 비슷하지가 않을 거란 말이야. 근데 이 생긴 게 비슷하고 같은 언어를 쓴다는 것 때문에 오는 그런 다름? 거기에서 아, 내가 여기서 태어난 사람이 아니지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는 것 같아.
문화적인 이런 게 조금 약간 불편하다 그랬잖아요.
음.
확 느껴지는 그런 순간이 혹시 있었어요?
지금은 그런 거 잘 안 느껴. 왜냐면 내가 살아온 세월이 있으니까.
그렇지.
그만큼 내가 한국에서 많은 걸 겪었잖아.
어.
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어떤 게 많아졌단 말이에요. 근데 초창기에 왔을 때는 같은 또래를 만나면 너 왜 우리 할머니가 하는 이야기를 하냐?
어.
이렇다거나 20대 그 친구들이 다 아는, 내 또래는 다 아는 가수를 모른다거나 전혀. 한창 유행에서 입는 옷을 나는 못 입고 입는다거나. <laughs> 그래서 친구들도 당황하고 나도 당황하고.
서로 당황해, 서로.
또 재밌는 게 처음에 왔을 때 북한에는 솥에다가 밥을 한단 말이야.
어,
아궁이다 불 때고.
어, 어,
근데 그걸 내가 경험하다가 왔으니까 당연히 이제 그 이야기를 한 거야.
어.
솥뚜껑에다가 있잖아. 막 비계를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새까매진다 막 이러는데 나를 한참 이렇게 쳐다보는 거야. 너 어디서 왔냐? <laughs> 그런 데서 굉장히 자존감 많이 떨어져.
진짜?
근데 그 친구도 뭔가 악이 있어서 이야기한 건 아니에요.
아니지, 아니지.
지금도 같이 이렇게 올리지만
정말 완전 다르다. 아니, 나 내 또래인데 왜 다르지?
<laughs> 그래 맞아. 딱 그런 거야.
알고 싶은 거야. 왜 다를까?
쟤는 어떻게 저런 말을 하지? 막 이런 거지.
그지? 모르니까.
막
우리 H.O.T 얘기하고 이럴 때, 지금 H.O.T 알 거 아니야.
아, 근데 사실 나중에 보니까 내가 좋아했던 그 가수들이 거의 비슷한 거예요.
어.
여기 친구들이랑 같이 여기 직접 내가 겪은 게 아니고 중국에서 내가 한창 한류 열풍이 불 때 중국에서 막 같이 들었으니까 막 이정현의 노래, 그다음에 그 엄정화 노래, <laughs> 막 에티오프 노래, 막 이런 거 있잖아요.
중국에서는 몇 년 있었다 그랬죠?
6년.
6년. 아유, 그러면 다 알겠구나.
음. 그치, 막,
왜냐면 중국에서는 엄청 인기 있었거든.
응, 맞아.
그때 몇 년 전에 H.O.T 콘서트 했을 때 콘서트 티켓 구할 수 있냐고 막 중국인 친구가 그랬어.
동방신기, 막, 아, 난리도 아니었어. 어. 그래요.
아, 그럼 중국어도 꽤 잘하시겠네요.
잘하기보다는 생존으로, 살기 위해서 배운 거예요.
생존 중국어.
그걸 안 배우면 나는 북송당한다. 막 이런 개념으로 막 배웠으니까.
아, 진짜 생존이다.
응.
진짜 생존이잖아. 지금 웃으면서 얘기할 수가 없는 얘긴데.
어, 그치. 화벌치 이랬는데 못 알아들어. 그러면 내가 북송될 수도 있잖아.
어, 와,
그럼 뭐 화벌치를 무조건 외워야 되는 거야. 이건 배워야 되는 개념이 아닌 거야. <laughs> 처음에 중국어를 몰라서 어떤 에피소드가 있었냐면 엄마를 딱 만나려고 북한에서 두만강을 건너가지고 친척분한테 우리를 엄마가 부탁한 거예요.
어,
엄마가 있는 곳 가서 무사히 구해달라고. 그래서 기차 타고 오는데 아, 마주 앉아가지고 가고 있는데 그 앞에 노인 부부가 앉아있더라고요. 근데 우리가 나랑 동생이 한창 어렸으니까 까무잡잡한 두 여자애가 앉아가지고 이렇게 쳐다보고 있으니까 그 할아버지 할머니 이렇게 사과를 줬거든요. 야, 훨씬 거 봐 이러는데 사과를 먹으라는 말을 못 알아들으니까 그때는 우리 엄마가 너네 올 때 절대 중국말 하지 마 이러는 거야. 너네가 중국말 못하는 거 살려놓으면 붙잡혀가니까 딱 이것만 하래. 不知道. 뭘 말해도 그냥 不知道 하라는 거야. 그게 무슨 말이야? 그러니까 아, 그냥 不知道 하래. 알았다고 이러고 탔는데 아, 这个苹果好吃吃吧 이러는 거야. <laughs> 그 사과 먹으라는 말을 못 알아들으니까 不知道 <laughs> 둘 다 쳐다보는 거야. 할아버지 할머니가. 왜 이러나 해가지고 사과 먹으라 하는데 뭘 자꾸 모른다는 거야. <laughs> 새런님이 웃는 것처럼 두 분이 한참 쳐다가 빵 터져가지고 웃는 거 그래서 우리 앉아있다가 그러니까 북한말로 어찌 저렇게 우리니? 우리가 뭐 잘못 말했니? <laughs> 그러니까 사과를 그냥 직접 이렇게 손에다가 잡아주면서 먹으라고.
음,
나중에 생각해보니까 그게 이제 먹으라는 말이었던 거지.
음,
그러니까 우리는 그렇게 배울 수밖에 없었어요.
그렇지.
그래서 새런님이 배운 그 전문 용어랑 우리가 생존으로 배운 거랑 다르고 지금 나가면은 밥은 얻어 먹을 수 있을 정도?
어. 이런 모든 얘기는 북한댁 채널에 가시면 전체 과정을 다 들어보실 수가 있어요.
음.
너무나 영화 같은 이야기들.